문명이 가장 처음 시작된 강으로 사람들이 뛰어듭니다. 즐기러 온 게 아니라 지금 더위를 피할 유일한 방법이라 섭니다.
يعني شوية هنا نجي نبرد رواحتنا، نجي نسبح، لا كهرباء لا مي، وين نروح؟ لا ك... <laughs> والله وين نروح؟
이라크는 지금 한낮의 온도가 오십 도를 넘곤 합니다. 그런데도 더위를 식혀줘야 할 선풍기는 자꾸만 꺼집니다. 전쟁 때 망가진 전기시설이 아직도 그대로라 섭니다. 교통경찰의 신발을 쩍쩍 녹아붙게 한다는 지옥 같은 더위. 그걸 지금 참아내게 하는 건 정부가 아니라 호객꾼이 건네는 생수 한 모금입니다.
تربيه بمحل بصخام بويوهم حشاكم. ليش ماكو هسه اكو عندي شغل ابيع ماي ب سبعمية وخمسين.
로빈슨 씨는 지금 병에 걸렸습니다. 열사병입니다. 거리를 떠돈 게 벌써 스물일곱 해지만 올여름이 가장 두렵습니다.
You know, it's horrible. I dread these three months every year here in Arizona.
사십 도가 넘는 더위를 사람들은 에어컨 그늘에서 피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노숙인만큼은 외면하고 있습니다. 덜 더웠다던 지난해 이 도시에서만 백삼십여 명의 노숙인이 지쳐 숨졌습니다. 살인적인 더위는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. YTN 이승훈입니다.